드디어 걸벤져스가 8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벌써! 에이!
와, 어떻게 그럼 이제 2회 남은 거야?
와. 근데 뭔가 이상하다.
너무 아쉬워. 아니, 우리 진짜 생각을 해봐. 우리 진짜 완전 여름에 만났잖아.
맞아, 진짜 더울 때.
완전 더울 때 만났는데 지금 완전 지금 10월 말? 지금 10월 말인 거야.
야, 우리가 그래도 두 계절을 같이 보냈다, 우리. 여름, 가을을.
우리 딱 처음 만났을 때 되게 어색했는데, 그치?
아니?
생각나.
처음에, 그래도 조금 어색했어.
아닌데?
언니만 안 어색하고, 언니는 워낙 빡대가리라서 감정을 몰라요. 어색한 감정을 몰라요.
사실 난 아직도 어색해, 너네가.
맞아, 너 우리도.
우리도. 난 3년을 봤는데도 어색해.
너만.
농담했다가 뒤로 보고.
진짜 언니 농담이었는데 다인 언니 진심으로. 아, 우리도. <laughs> 그리고 우선 박수 한번 칩시다.
왜요? 뭐지?
제가 7화 때 신나라 씨 너무 진짜 너무 꽁꽁 싸매고 와서 진짜로 카메라 꺼지고 제가 욕을 했어요. 아니 근데 나 오늘 나라 언니 의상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근데 언니 이렇게 메리트가 없어진단 말이야.
근데 자세히 보시면 보여요. 오늘 제가 시스루거든요.
그럼 자세히 봐야 돼. 시청자들이 나와서
잠깐 주민 안 돼요?
자세히 보여요.
언니 이렇게 하면 걸벤져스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언니는 무조건 까야 된다 하니까 오늘 진짜 속옷을 입고 왔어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겉에 걸치는 거 안 입고 나온 거지? <laughs>
진짜 아니 여름 때도 이렇게 이렇게 시원하게 안 하는데 오늘 이러고 그냥
너무 너무 추웠어요, 저 오늘.
아니, 우리 옷에서 너무 계절이 비교되지 않아요?
혼자만 여기 거의 수술복.
전 지금 수술대 올랐고, 지금 현정 언니는 가을가을하다.
난 완전 가을이지, 지금.
진짜 가을가을하고.
그리고 다인이는 거의
나도 가을이야.
언니는 단발 마녀니까 이제 살짝 이쁜 마녀처럼 했고, 이제 신나라는 그냥 까는 여자. <laughs> 자, 오늘 약간 주제가 걸벤져스 8화! 상대방이 날 좋아하는지 아는 방법!
아는 방법!
아, 이거는 각자만의 노하우가 있을 것 같아.
우선 술 한 잔 먹여야지.
술이 신나라를 진짜 빠질 수 없지, 술은.
야, 이건 진짜 대박인 스킬이야. 근데 한번 마음의 준비가 필요해.
뭔데?
조금 굳건한 마음을 가져야 돼.
굳건한 마음 왜?
우선 난 문자를 한번 씹어봐.
아, 고수다.
문자를 한번 씹어보면 이 사람이 나한테 다시 계속 연락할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정도 아주 그 정도는 알 수 있어.
맞아요. 좋아하면 자존심 상해도 또 보내니까.
하지, 당연하지. 근데 그거를 못 씹거나 씹어놓고 자기가 보낼 사람은 씹으면 안 돼. 그러면 역효과야. 이렇게.
아, 씹어놓고 언니가 나중에.
텀이 있다가 그러면 이제 누가 봐도 얘가 날 더 좋아하는 것 같은 게 보이잖아. 내가 밀당인 것 같긴 한데 근데 우리 오늘 주제가 상대방이 날 좋아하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잖아.
그래, 밀당이지, 이게. 그치, 그치.
근데 이 방법은 좀 진짜 확실하게 알 수 있어. 현정이는?
나? 나는 일단은 상대편이 날 좋아하는지 알아야지 밀당이라도 해볼 텐데 진짜 눈치가 없어서 <laughs> 네, 현정 씨 진짜 좋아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줘야지 알 수 있어.
맞아. 그런 사람도 있어.
나는 진짜 잘 몰라, 모르겠어.
응. 다인 언니는 언니 왠지 개 많을 것 같아. 진짜 언니는 아 이러면 이런데 이러면서 되게 많을 것 같아.
그냥 상대방이 날 좋아하는지 알고 싶으니까 딱 확실한 몇 가지는 있는데.
거봐, 이수 확실한 것만 좀 언니 땡겨주겠어?
아, 확실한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소개팅을 한다든지 뭐 사람들 많은 자리에서 만났는데 내 행동을 따라하는 사람들이 있다, 내 제스처. 근데 이게 심리학적으로 좋아하면은 무의식적으로 따라하고, 내가 이렇게 만약에 머리를 넘겼어. 그럼 앞쪽에서 진짜 이야기하다가 마음에 들자면 똑같이 따라해.
어머.
내가 이야기하다가 물 마시잖아? 그럼 진짜 따라 마셔. 나 좋아하는 사람들.
근데 목이 정말 말랐다면? <laughs> 진짜 목이 진짜 너무 막혔다면?
이거는 1대1로 소개팅할 때 더 눈에 보여. 나한테 진짜 호감인 사람들은 내가 먹는 음식 따라 먹고 내가 물 먹으면 진짜 따라 마셔.
내가 소주 뺏어 마셔.
이게 근데 심리학적으로
아니 근데 식당인데 밥을 먹고 있으면 당연히 밥을 먹고 목이 막히면 물을 먹고 콜라를 먹는데 무슨 아니 식당인데 그러면은 뭐 좋아하면 아니면은 정말 특이하게 식당인데 밥 먹고 물로 안 하나 막 진짜 이상한 훈수 같은 거.
야, 아니! 아니, 그게 정말 다르다니까?
아, 제가 이거 똑같이 따라하면 좋아하는 거야. 제가 있잖아요.
야, 이거 따라하면 진짜 좋아하는 거다.
나 이거 따라하면 제가 취미는 뭐고요. 아 그리고 이제 겨드랑이 이렇게 하면서 저는 뭐 특기는 그런 거고요. 어머 똑같이 따라하시네요. 저 좋아하시나 봐요. 진짜 아니 식당에서 밥 먹고 물 먹는 것까지 너무 신뢰가 없는데요, 박다인 씨?
아니, 야, 식당에서 밥만 먹고 끝나네. 소개팅을 하면 커피 차도 마시고 하자. 1대1로 앉아서.
아 잠깐만, 카페면 당연히 커피를 마시는데 저 사람 뭐야? <laughs> 왜 지금 커피 마셔? 나 좋아하나 봐.
너가, 야, 진짜 너가 이 상황을 한번 겪어보면은 확실히 너가 알게 돼. 한 번도 없어서 그래, 너가.
아,
한 번도 없어서 그랬대.
맞아. 내가 생각해보니까 밥 먹다가 뭐 소개팅 하는 적도 없고. 근데 뭐 똑같이 물 마시고 이거는 그러니까 나는 좀 약간 반대하는, 그러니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를 얘기해 주는 거야, 언니.
아, 없어서 그래. 원래 거울 효과라고 진짜 있어, 그게. 어.
아, 맞아. 아, 내가 아까 내가 이제 좋아하는, 잘못 말했는데 약간 그런 걸 수 있어. 좀 약간 질투 작전 유발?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그룹 생활을 하고.
질투 유발 작전 아니야?
내가 뭐라 그랬는데?
너 질투 작전 유발.
질투 작전 유발도 맞는 말이야.
아닌 것 같은데?
나는 그러니까 만약 그룹 생활을 하고 내가 이렇게 해봤잖아, 생활을. 근데 이제 내가 이 사람도 나를 좋아하나 하고 싶을 때는 약간 내가 다른 남자한테 조금 더 들이대 보면 약간 질투심을 유발하거나 너 오늘 약간 너 왜 진짜 그 사람한테 진짜 마음이 있어서 그래? 만약에 이런 문자가 오는 분도 계시더라고. 그러면 이제 나 좋아하는 게 아닐까? 그치.
그럼 호감 있는 거지.
그래서 나는 약간 다른 남성분한테 이거 좀 약간 나쁜 마인드긴 하지만 다른 남성분한테 조금 더 이렇게 더 해본다 이렇게.
야, 나도 하나 생각났어. 이거 좀 정확해.
뭔데?
뭔데?
또 정확한 다인 언니가 얘기한. 오케이.
야, 나랑 만약에 약속을 잡는데 평일에 잡으면 나 안 좋아하는 거고 주말에 잡으면 나 되게 좋아하는 거다?
아,
왜?
뭔 말이야?
왜?
나랑 다음 만날 약속을 잡는데 평일, 주말에 만났습니다 하면 나한테 호감이 많은 거고 평일에 약속 잡으면 별로 없는 거야.
많이 보려고? 그럼 만약에 나한테 물어보면 언제가 좋으세요?
아, 그건 나한테 호감이 있는 거지.
그럼 잠깐만 또 반박 타임. <laughs> 평일에 쉬는 사람은요? <laughs> 서비스 지금 평일에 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해를 못 하겠는 거야.
또, 이거는 왜냐면은 소개팅 거의 해서 저 사람 나한테 호감 있나 없나 아니면 소개팅 약속 잡는 내 친구들도 보면은 되게 마음에 들면은 토요일 날 시간 길게 빼서 이렇게 만나려고 하고 직장인들은 평일에는 진짜 일 끝나고 7시에 초췌한 모습으로 잠깐 보고 들어가거든.
맞아. 언니가 약간 직장인 대표 느낌이니까.
나는 직장인들 팀 그 보는 사람들 직장인들 많이 공감할 거야. 약속을 주말에 잡으면 거의 호감 100%.
야, 그리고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아, 주말에 잡으면? 또 뭐.
술 마실 때.
또 술이, 아, 진짜. 술 좀 그만 마셔.
아니, 지금 안 마시고 있잖아.
지금 안 마시지. 방송하는데 어떻게 마셔. 누가 여기 진짜 처음처럼 하나만 놔주세요, 진짜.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는지 아는 방법을 한번 정리해보자.
자, 통상적으로 여자들한테도 다 공감이 되겠지만 어떻게 하다 보면 자꾸 눈 마주치는 거.
내가 아까 말했잖아. 눈 맞춰.
눈을 계속 마주치는 거? 이거는 진짜 관심이 있어야 눈을 마주치는 거거든.
그리고 주말 약속을 잡아주는 사람.
그리고 연락을 꼬박꼬박 잘하는 사람. 씹혀도 하는 사람.
씹혀도 하는 사람.
아까 말한 대로 믿지 않았지만 이렇게 나의 행동을 똑같이 따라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
제 다음 소개팅 한번 내가 진짜 이거 따라하면은 나 그 사람이랑 결혼할게. 진짜. 나 결혼할게, 진짜로.
그 사람이 너랑 결혼 안 한대.
진짜, 진짜 안 해도 내가 할 거야. 자, 아무튼 이렇게 네 가지로 유추해봤는데, 유추 맞아? 네 가지로 이렇게 축약해, 네 가지로 정리해봤는데, 뭐 이 이외에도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
정리.